코스가 좋아요. 근데 힘들다. 줄어들었어요? 날씨가 좋고 바람이 많이 불고. 시작. 조금만 뛰어도 더워. 키로까지 30분 걸렸습니다. 오늘도 끝! 저녁 러닝을 나가겠습니다. 진짜 가기 싫다. 시작. 1km를 넘게 뛰었는데 별로 힘들진 않고요. 숨도 안 차고 뛰면 뛸수록 덜 힘드는 것 같아요. 오늘도 4km를 다 뛰었습니다. 아우, 힘들다. 오늘은 5일차니까 30분 안에 4km를 완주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다. 미세먼지가 엄청 심한데. 6일째를 끝냈는데 30분이 걸리지 않았다. 근데 너무 힘들다. 밤 러닝보다 아침 러닝이 힘든지 공복인가? 이제 마지막 하루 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쉬고 뛰는 것을 목표로 라스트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15분 5초 만에 2km 반 정도 도착. 힘내서 다시 걷자. 아니 뛰자. 4km 완주. 4km 완주를 끝. 제발 체지방이 조금 빠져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살도 좀 빠지셨어요?
인바디는
0.3.
줄어들었어요? 제 의미 없다.
0.3밖에 줄어들지 않았는데 이 옷 안에 감춰진 나의 뱃살이 진짜 눈에 띄게 줄긴 했어요.
네. 어, 그러면은 러닝을 했을 때 제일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요일 오후에 진짜 기분 안 좋잖아요.
네.
출근해야 되니까. 저는 그때 나가서 뛰었어요. 그때 땀 쫙 빼고 뛰니까 기분이 훨씬 나아졌어요. 잠깐은. 이번 주에 그렇게 뛰었는데 괜찮더라고요.